우울증은 치료가 되는 질병인가요? 나의 생각. 약도 좋고 상담도 좋치만 한계가 있는 치료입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할 생각을 하는 게 현명합니다. 당장에 약 끊고 뭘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약도 먹고 상담도 받으면서 내가 하는말을 생각해 보라는 거죠. 우울증은 자기가 만들어낸 병입니다. 자기가 만들어낸 병이지만 사회가 책임이 있어요. 사회는 병들고 각종 경쟁을 부추기며 사회 자산 부풀리기에만 정신을 쏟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가 썩었기 때문에 우리가 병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회에도 책임이 있고 우울증 치료에 사회가 발을 걷어붙이고 나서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는 나 몰라라 하고 약이나 심리상담사가 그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스스로의 병을 고치겠다고 나서야 합니다. 근본 치, 치유에 앞장서야 됩니다. 각오를 다지세요. 내 병은 내가 고치겠다, 고칠 수 있다. 이렇게 마음을 다져보세요. 그러므로 본인의 병은 본인이 고쳐야 한다는 이 말을 잘 이해하여야 합니다. 첫째, 자연 치유력에 맡겨야 합니다. 자연의 품속에서 치료하여야 합니다. 맑은 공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새들이 지저귀고 맑은 물이 흘러가는 그런 계곡이 좋습니다. 툭 터진 바다가 좋습니다. 파도, 파도를 보고 있는 것 자체가 치료가 됩니다. 모래사장을 걷는 것, 약 백첩 먹는 것보다 좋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런 생활이 어렵겠죠. 그렇다면 차선책을 강구하세요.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이라든지 산책을 하세요. 등산이 좋습니다. 걷기, 걷기가 치료입니다. 보약보다 걷기가 더 좋은 것입니다. 둘째, 단전호흡을 하세요. 우리는 깨어있는 시간, 자는 시간, 숨을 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아무도 숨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숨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코로 천천히 들어 마시고 코로 천천히 내쉬세요. 의식하세요. 배로 쉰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랫배에 단전으로 호흡을 보낸다고 생각하세요. 별것이 아닙니다. 하다 보면 늘어요. 삶이 달라지는 것을 본인이 느끼게 됩니다. 기공체조를 하세요. 우리가 하는 요가, 체조 이런 것에 숨을 단전호흡 가미한 것이 기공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어요. 깊은 단전호흡과 병행하여 가벼운 운동을 하여 보세요. 하루 일과 중 많은 시간을 이렇게 자신을 치유하는 데 공을 들이세요. 그 공이 약이 되는 것이니 약은 스스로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약은 습관적이기 때문에 나날이 심한 약으로 발전이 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더 좋은 쾌락을 원하듯이요. 그리하여 자연과 순응하고 스스로의 다짐을 무기로 그렇게 해나간다면 약도 끊어질 것이고 단연코 끊어야 되는 것이죠. 약 상담도 끊고 그렇게 스스로의 길을 유지해 나간다면 어느 순간에 당신이 변해 있는 자신을 보고 자신도 놀라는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열린 마음, 맑은 마음, 아름다운 마음이 필수적이고요. 이어서 스스로의 의지, 다짐이 정말 필요하고요. 따라서 단전호흡, 기공, 자연순응, 채식이 좋겠죠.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이 글은 복사본으로 남기겠습니다. 복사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사.